네. 제가 오늘 어, 조금 우리가 시간을 좀 많이 썼어요. 그래서 좀 빨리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빨리 하면 되죠. 네, 누가복음 구 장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죠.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하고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임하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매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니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아멘. 목장에서 이제 구멍난 복음을 기워라라는 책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죄에 대해서 아, 일과 죄에 대해서 이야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진도가. 어, 죄의 본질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으면 여러분들이 죄의 본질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각 목장에서 뭐라고 배우셨을까요? 예. 아, 제가 마음에 참 감사함이 듭니다. 죄의 본질은 우리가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버린 그 자리에 내 자신이 올라가 있는 것이 죄의 본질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내 자신이 주인이 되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 하고 싶은 것들을 한 게 우리가 이야기하는 범죄들이, 범죄들을 지은 겁니다. 그렇다면 죄의 본질은 결국 내가 하나님 자리에 서 있을 때 죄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참 제자들과 공생애 가운데 지내시면서 참 제자들을 참 잘 가르치셨어요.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제자들이 못 깨달아도 인내하시고 계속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이 본문의 말씀도 제자들이 하나님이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됐을 때 드러나는 모습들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모습이 누가 크냐는 겁니다. 우리 마음에 내가 주인이 되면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뭐냐? 내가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나이면 어느 집단에 가든지 나라는 존재가 어떤 위치에 와 있는지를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기왕이면 그 조직에서, 그 모임에서 높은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제자들도 누가 큰 자, 큰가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참 흥미롭게도 변화산상의 세 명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데려가세요. 나머지 아홉 명이 그 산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홉 명이 귀신을 쫓지 못해요. 그럼 이제 이 열두 명이 모였을 때 뭔 얘기하고 있었을까요? 아마 이런 얘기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변화산상에 갔던 사람들이, 야, 너희들 예수님의 실체를 봤어? 아, 못 봤어. 아, 그래, 너희들은, 너희들은 좀 그렇다? 너희들은 좀 아니네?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실체를 보고 모세와 엘리야를 봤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또 밑에 이제 제자, 그 산에 있던 제자들도 사실 잠들었잖아요. 하나님, 예수님과 같이 기도하지 못하고 잠들었어요. 그리고 산 밑에 있는 사람들도 기도하지 못하고 귀신을 쫓지 못했어요. 쉽게 말해서 도찐 개찐이었어요, 사실. 비슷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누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실체를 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했어요. 아홉 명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으로 인하여 누가 높은지에 대해서 계속 얘기했을 거예요. 누가 더 높냐? 예수님께서 하신 것은 그 변론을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 마음에 뭐가 있는지 아셨어요. 그래서 어떤 걸 하시냐? 제가 이 참, 아, 예수님께서 하신 모습이 참 멋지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린아이 하나를 아, 데리고 와요. 그리고 자기 곁에 세웁니다.
어린아이를 자기 앞에 세우는 것도 아니고 뒤에 세우는 것도 아니고 자기 옆에 세우시면서 이야기하세요. 이 이야기하시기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 여러 가지 분별들이 있지만 제가 분별하는 부분은 이 어린아이가 그때 당시에 이 그 시대에서 어린아이는 정말 무가치한 존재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어린아이는 수에도 치지도 않았어요. 사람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인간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무가치한 존재였어요. 이런 무가치한 존재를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접하는 자들은 나를 영접한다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자기 머리 누일 곳도 없었어요. 세상의 가치로 봤을 땐 가진 것이 없으셨어요. 그러나 그분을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분을 영접했을 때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어린아이와 예수님과 하나님입니다. 이 세 가지의 모습은 어린아이도 세상에서 볼 때는 무가치해요. 예수님도 세상의 가치로 볼 때는 무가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가치 있게 여기는 자들은 세상의 무가치한 것들을 가치 있게 받아들인다는 것을 말해요. 우리가 내 자신이 높아지면요, 세상에 가치 있는 것들을 추구하게 됩니다. 세상에서 좋다라고 얘기하는 걸 추구하게 돼요. 세상에서 잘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추구하게 됩니다. 내 자신이 주인이 되면. 그러나 하나님이 주인이 되면 하나님께서 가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가치 있게 여깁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이 교회에 함께 매주일마다 모이는 거예요. 세상에서 보면 이게 무슨 가치를 가집니까? 무슨 가치를 가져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떡과 잔, 성만찬이 우리에게 무한한 가치를 가지는 거지 않습니까? 같이 모이는 거예요. 매주 토요일마다 목장 리더분들께서 이 모이는 것이 세상의 가치로 볼 때 무슨 가치를 가집니까? 아무 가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치 있기 때문에 모이는 겁니다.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수요 집회에 나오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로 이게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이 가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요 집회에 모이는 거지 않습니까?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는 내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교해보고 나한테 유익이 안 되면 안 해요. 단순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치 있는 것을 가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인 됐을 때의 모습입니다. 성도님들이 그리스도인의 삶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 중에 하나는 내가 욕망하는 것이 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부딪힐 때 내가 하고 싶지만, 내가 원하지만 하나님께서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때문에 내 자신을 쳐내려가는 거예요. 내가 이러고 싶지만 주님께서 이걸 원하시니 내가 하지 않겠습니다. 혹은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됐을 때의 모습입니다. 어린아이는 무가치해요. 그때 당시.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치 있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가치 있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의 주인이 된 것의 모습이에요. 두 번째, 우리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었을 때, 내가 놓고자 할 때 하는 일 중에 하나는, 우리가 자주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 편 만들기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는 걸 봤어요. 근데 우리와 함께 하지 아니함으로 금하였습니다. 이들이 만약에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예수님의 영광만을 생각했다면 귀신이 나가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야 해요. 근데 이 제자들은 우리와 함께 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것을 금했어요. 이것이 정말 무서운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보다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냐? 제가 주목받아야 되거든요. 내 자신이 주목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자꾸 편을 만들어요. 내 편에 들면 좋은 거고 아니면 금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이 이럴 때 가려지게 됩니다. 누가 제가 이제 종종 가끔 이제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세상에서는 세상의 문제에 대해서는 공소시효가 있는데 형제들 간의 어려운 부분, 성도들 간의 어려운 부분에는 공소시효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이 또 이야기하시기를 세상 사람들은 마음에 좀 불편하고 관계가 불편해도 그 술 한잔 하면서 풀자 하면 풀어지더래요. 근데 교회 안에서는 그런 모습들이 참 안 보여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생각을 해봤어요. 도대체 이유가 뭘까? 이유가 뭘까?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더 은혜로워 보이는 건 이유가 뭘까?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고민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서로 화해하는 이유는 어떠한 어, 자기들만의 이익의 강제성을 가지고 있어요. 회사에서 상사나 아니면 어, 다른 직원들과 관계가 불편하면 회사 생활이 불편한 겁니다. 그러니 강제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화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관계가 풀어져야 되는 겁니다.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교회 안에서는 어떤 강제성이 없잖아요. 서로가 서로 관계가 안 좋아도 뭐 누가 와서 뭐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오직 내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만 성도 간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에 강제성을 가집니다. 그 말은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었을 때만 관계가 회복되고 관계가 회복되는 것에 강제성을 띠게 됩니다. 우리가 편을 왜 가르냐? 우리가 왜 편을 만들어가느냐? 왜 편에서 회복되지 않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어서 그래요. 우리가 아무리 이유를 찾아봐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단순하게 편하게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하나님께서 만약에 너희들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 너희들이 죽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 화해 안 하시겠습니까? 너희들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 내가 너가 가진 모든 재물을 가져가겠다고 하면 화해 안 하시겠어요? 하실 겁니다. 강제성이 생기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화해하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힘들어도 내 자신을 쳐가는 겁니다. 관계가 불편해도 쳐가는 거예요. 나의 욕망을 꺾어가고, 왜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화평이란 말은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가는 것을 말해요. 정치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하나님이 내 주인이 되는 것을 말해요. 관계가 하나님께 맞춰가면 맞춰갈수록 우리는 화평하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 자기 편을 만들려고 하지 마십시오. 참 부질없는 겁니다. 단 한순간에 돌아가는 게 사람 간의 관계예요. 자기 편을 만들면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 편을 만들도록 하세요. 그리고 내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편이 되려고 하십시오. 그럼 누구도 그 편에서 돌아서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편에 되면 편이 필요하지도 않아요. 교회 안에서 하나님 편에 서십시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는 것에 관심을 가져보십시오. 그럼 나의 편을 만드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제자들이 자신을 하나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감으로 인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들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하냐? 예수님께 얘기해요. 불을 불러서 다 쳐버리면 어떻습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그럴 때가 있잖아요. 우리 마음 가운데 내가 중심이 되면 나를 반대하거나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쳐서 없애기를 바래요. 왜냐? 내가 주인이니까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꾸짖었어요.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시면 나에게 나를 반대하거나 내 말을 듣지 않거나 내게 어려움을 되, 어려움이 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든 아니면 또 다른 은혜를 베푸셔서 깨닫게 하시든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미움대로, 우리의 욕망대로, 우리의 교만대로 다른 사람을 다루지 말라는 겁니다. 거기에 심지어 그 다른 사람을 치는 것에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라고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주인이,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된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렇게 죄의 본질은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는 것입니다. 구원은 그런 하나님께 다시 돌아감을 받았다는 거예요. 지정학적으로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이 구원의 궁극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는 이유는 하나님이 천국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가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다시 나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왕이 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알아갈 때 우리는 구원받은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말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고 왕 되신 것을 인정하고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님이 나의 왕일 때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돌이켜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세상은 우리에게 아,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구나. 그것을 발견하고 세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이 교회가 대구중부교회 안에서 누가 크냐에 대해서 관심 가지기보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을 고민하고 내 편을 <coughs> 내 편을 만들기보다 하나님 편에 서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다른 사람을 치기보다 하나님께 맡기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 교회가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을 때 우리를 완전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주님께서 저희를 다시 찾으시고 다시 우리를 향해 구원의 손길을 열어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그렇게 다시 주인을 찾았습니다. 그렇게 나의 주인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었지만 우리의 연약 때문에 그것을 이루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저희 마음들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고 나의 욕망대로, 나의 교만대로 살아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쫓게 도와주시되 여러 가지 말로 핑계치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이들이 순종하기까지 기다린 이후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순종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인들을 핑계 삼아 나 역시 그렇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가 가야 할 바를 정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